네, 안녕하세요. 오사쯔입니다. 제가 지금 목소리를 작게 내는 이유는 어, 지금 밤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목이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작게 내는 거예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오늘 소개할 건 이렇게 두 가지인데 일단은 얘부터 소개할게요. 얘는 금방 끝나니까. 얘는 출처가 저가 아니에요. 어, 유튜브에서 비제이 지우인가? 그분 거 보고 만든 물액괴인데 되게 잘 나왔어요. 진짜 액괴 같아요. 이거 신청해주시면은 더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잘 돼요. 이렇게 막 물 같아요. 물 같고, 그리고 얘는 풍선은 안 부러지더라고요. 음, 막 풍선은 안 부러져요. 네, 이렇게 풍선 안 부러지고 이제 제 출처인 만능, 만능점토 소개할게요. 진짜 제 출처 맞고요. 액괴 만들다가 실패해서 하라는 거예요. 이렇게 일단 이렇게 몰드도 잘 떠지고 이렇게 일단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잘 늘어나요. 잘 늘어나고, 그리고 랩정, 랩, 비닐, 비닐 같은 점토도 되는데 이렇게, 근데 이렇게, 이렇게 랩 점토도 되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되고 손에 물기나 그런 거 하나도 안 묻어요. 하나도 안 묻죠? 이렇게 되고, 그리고 풍선이 부러지는데 풍선은 여기 안에서 볼게요. 너무 커지면은 화면 안에 안 들어올 것 같아서.
잠시만요. 제가 잘못 잡았어요. 빨대를. 그냥 이렇게 해서 볼게요. 이런 식으로 풍선이 부러져요. 빵꾸 뚫렸다. 풍선이 잘 부러지고요. 그리고 몰드도 떠져요. 몰드 어떤 걸 보여드릴까? 이런 거? 질감? 이 식으로 떠지거든요. 근데 몰드 떠지긴 떠지는데 얘가 안 굳어요. <laughs> 굳긴 굳는데 굳는데 한 일주일 그 정도 걸려요. 이렇게. 네. 그리고 또 흐르죠. 얘가 흘러요. 한번 해볼게요. 거의 다 떨어졌다. 네, 이렇게 잘 흐르고요. 얘는 비제이 보민 지우님? 그 출, 그분 출처고, 어, 강신 받으면 올려드릴 텐데 강신이 안 들어올 것 같아요. 단면? <laughs> 단면도 짱. 이렇게 일부러 또 끊어버리면 단면도 짱. 근데 칼로는 이렇게 뭉개지죠. 이렇게 아래로. 진짜 손에 하나도 안 묻고 바닥에 많이 냅둬도 물감이나 물감이 안 들어가지만 물감이나 물 그런 거 물기 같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실패 확률 전혀 없고요. 제가 하나하나 다 설명해 드릴게요. 근데 여기 물풀이 들어가요. 근데 물풀은 아모스 물풀밖에 안 되더라고요. 이거 신청하실 분은 미리 아모스 물풀을 구매하셔가지고 해도 될 것 같아요.
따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제 출처예요. 도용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두 개 물액괴랑 만능점토 소개였습니다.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죠. 그 요즘에 시험 기간이에요. 반배치고사 기간. 그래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끝나면 진짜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오사쯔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